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대부정사 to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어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요, 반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한번 명사를 쓰면요, 대명사로 바꾸고요. 어떤 동사가 반복이 되면요, 대동사 do로 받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처럼, 자, he may go home if he wants to go home. 자, 여러분, if절은 동생절이니까 파란색이죠. 주절이 형님절이니까 빨간색입니다. 자, 그는 집에 갈지도 모른다. 만약에 그가 집에 가기를 원한다면 했을 때 어떻습니까? go home이 반복이 되죠. 그래서 요 뒤에 go home을 생략하고요. 요 남은 이 to를 대부정사 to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분리부정사가 뭐냐? 원래 여러분 그 agree라는 동사, agree라는 동사 뒤에 목적으로서 이렇게 to 부정사가 와야 되는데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 사이에 부사 calmly가 들어가서 이 부정사를 분리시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정사를 분리부정사라고 부릅니다. 자, 이때 calmly는 여러분 바로 뒤에 있는 discuss라는 동사를 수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하고 CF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agree 동사가요. agree 동사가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했는데 요 calmly라는 부사를 동사 앞에 썼죠. 동사 앞에. 요때 동사 calmly는요, agreed라는 동사를 꾸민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to 부정사 사이에 부사가 들어가서 부정사를 분리시켰다. 그런 부정사를 분리부정사라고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